안녕하세요 여러분, 알딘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또 제 인형들 이야기를 하나씩 해볼까 해서 시작을 하려고 해요. 그냥 뭐 제가 인형 샀던 거, 제가 왜 이 인형을 샀는지, 뭐 얼마나 됐는지 그냥저냥 잡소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데. <laughs> 네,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갑니다. 저의 인형 서랍인데요. 제가 제 인형에 대해서 하나씩 얘기를 해볼게요. 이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인형 중에서는 제일 오래된 인형이에요. 얘랑 또 얘랑 이렇게 두 헤드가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 제일 오래된 인형이에요. 보시면은 사실 둘이 똑같은 헤드인데 제가 이 헤드는 퍼티로 눈을 감겨 놓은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안에 퍼티죠. 이게 지금은 없는 아리아돌의 앵두 타입이거든요. 제가 이 인형이 너무 예뻐서 그때 당시에 제가 학생이었으니까 너무 예뻐서 갖고 싶었는데 갖고 계신 분이 별로 없는 거예요. 사진을 좀 더 보고 싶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인형을 신품으로 사본 적이 없었거든요. 다 이렇게 중고 장터에서 데려왔었지. 결국은 얘를 먼저 샀어요. 데리고 놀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예쁜 거는 많을수록 좋지 하고 얘를 또 샀어요. 본체로. 그런데 똑같은 얼굴이니까 안 꺼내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은 조금 눈을 감겨볼까 해서 그때 막 포토샵으로 반만 감겨도 보고 다 감겨도 보고 그러다가 내가 하기에는 또 겁이 나서 <laughs> 그때 당시에 커스텀 샵 해주던 데 찾아가서 얘 눈을 이렇게 감기고 싶은데 이렇게 커스텀 할 수 있나요? 그렇게 물었더니 내가 그려놓은 그림 그대로 안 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사진으로 보는 건 평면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분은 이 인형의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히 사진으로는 알 수가 없으니까 지금 네가 그림 그린 것처럼 될지 안 될지 알 수가 없다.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나올지도 모르는데 내 헤드를 그렇게 맡기는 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하지 말까? 하지 말까? 했는데 똑같은 얼굴 두 개 들고 있는 건 또 너무 싫어서 결국은 제가 직접 해서 얘가 제일 좋았는데 원래는 커스텀한 후에 얘가 제일 좋아졌어요. 지금도 사실 이렇게 보면 예뻐요. 예쁜데 body가 없어. <laughs> 제가 얘 body를 팔았거든요. 아리아돌의 앵두. 아마 저 말고 다른 분 거 보신 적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저도 저랑 똑같이 이거 데리고 계시는 분을 옛날에 딱 한 번 봤나? 두 분 봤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참고로 이거 이렇게 도색을 해놓고 한 3년 된 것 같아요. 3년째 도색만 해놓은 채로 메이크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고 보면 이때 당시에 아직 싸이 포마엔도 한창 살아있어서 그쪽에다 리뷰 올리고 할 때였는데, 아시는 분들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싸이 포마엔에 아리아돌 B컷 body랑 D컷 body 비교하는 글이 있었는데요. 그 글을 쓴 게 저였어요. <laughs> 예. 네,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? 영상을 좀 길게 편집을 하면 좋겠지만 제가 자막을 붙이는데 여기서 길이가 더 길어지면 하기 싫어져서 <laughs> 그냥 이렇게 하나씩 자르는 게 됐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주에 또 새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